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어, 세례, 어, 유아 세례와 그리고 성인 세례, 견신례의 그 세 가지 어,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어, 개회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온 세상이 잠든 고요한 밤을 깨고 베들레헴 말구유에 아기 예수를 보내주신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를 선포하신 주님, 이 시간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의 신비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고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에 새로운 지체를 세우는 거룩한 예식을 거행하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이 자리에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어두워진 우리의 심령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사 우리의 예배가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산 제자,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형제의 자매 여러분, 성탄절은 단순히 한 아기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 아닙니다. 이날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맺으신 새로운 영원한 언약을 새롭게 하시고 또 죄와 사망의 어둠 속에 있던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빛을 주신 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기쁨의 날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유아 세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성인 세례, 그리고 자신의 신앙을 이제 부모의 입이 아닌 자신의 입으로 공적으로 고백하며 교회의 완전한 회원으로 세워지는 견신례를 거행하는 것은 가장 합당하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이는 인간의 결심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초대로 이루어지는 예식입니다. 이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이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이 거룩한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유아 세례입니다. 유아 세례를 받는 어, 이다윤 아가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어, 그의 부모님 이동근 성도님, 조정현 집사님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셔서 이 앞으로 이렇게 등단해 주시죠. 예, 여기 등단해 주세요. 제단을 보고. 세례는 물로 씻어 죄로부터 정결하게 됨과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나타내는 성례입니다. 특별히 유아 세례는 우리가 무엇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무엇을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아시고 택하시고 사랑하셨다고 하는 언약의 표징입니다. 오늘 세례를 받는 이 다윤, 이 아기는 아직 스스로의 믿음을 고백할 수 없지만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와 부모의 신앙 고백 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이 부모를 신앙으로 교육하고 또 문답을 통해서 믿음으로 우리 다윤이를 잘 키울 것을 약속을 받고 여러 성도들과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이 아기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을 허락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 부모된 어, 이동근 성도님, 조정현 집사님은 이 아이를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 안에서 신실하게 양육할 것을 하나님과 온 회중 앞에서 서약해야 합니다. 먼저 부모님에게 묻겠습니다. 우리 이동근 성도님 그리고 조정현 집사님, 여러분은 이 아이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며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는 구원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까? 네. 여러분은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성경을 가르치고 교회의 예배와 교육에 성실히 참여하도록 권면하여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진정한 신앙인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이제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회중들을 향해서 제가 권면하고 묻습니다. 나는 이 교회의 당회장으로서 또 담임 목사로서 이 교회의 회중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예배와 섬김의 삶을 끊임없이 살아감으로써 이 아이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그분의 사랑 안에 자랄 수 있도록 여러분은 힘쓰시겠습니까? 네, 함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장로님 앞으로 나오시죠. 위로 올라오세요. 위로 올라오세요. 들고 계시죠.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께서 태초에 물 위에 운행하시며 생명을 창조하셨고 홍수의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셨으며 홍해의 물을 갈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이 물을 성별하여 주사 이 물로 세례받는 주님의 귀한 자녀 우리 다윤이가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한 주님의 자녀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윤이 아, 세례를 받는데 아, 잠깐만 이렇게 돌아서시죠. 우리 회중들을 바라보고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잘 웃고 있는데 끝까지 웃기를. <laughs> 네, 우리 다윤이에 의해서 함께 어, 세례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 다윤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잠깐만. 아, 네, 다시 한번 돌아서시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이렇게 돌아서세요. 네, 돌아서시고. 아, 저는 아, 담임 목사로서 어, 오늘, 오늘부터 우리 아, 이다윤 아가가 우리 아, 동광교회의 유아 세례 교인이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또 이 아이의 평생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항상 함께하시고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게 하시기를 축복하고 또 권면합니다. 오늘 그 교회에서 이 세례를, 유아 세례를 받은 아가를 위해서 이렇게 예쁜 팔찌, 금색 십자가가 들어가 있는 예쁜 팔찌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교회 안을 목회하는 동안 유아 세례를 받은, 저한테 유아 세례를 받은 아이들은 전부 다 이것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팔에다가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깍은 엄마가 가지시고, 자, 이쪽에다가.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곧이어서 성인 세례가 있겠습니다. 성인, 성인 세례는 송형주, 그리고 최지수, 최민규. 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 순서대로 이 저를 보고 이렇게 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며 세례받기를 원하는 어, 세 분의 형제 자매를 어, 환영합니다. 성인 세례는 죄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감을 공적으로 선포하는 예식입니다. 이는 과거의 삶을 청산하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교회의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겠다고 하는 결단의 표시입니다. 이제 세례자들을 향해서 세 가지 질문을 묻겠습니다. 송형주 씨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송형주 씨, 최지수 씨, 예, 최민규 씨, 그대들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창조주로 믿으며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고 성령님을 보혜사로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까? 예, 고백합니다. 네, 다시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그대들은 죄의 길에서 돌이켜 모든 악한 세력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삶의 유일한 규범으로 삼아 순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그대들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어, 예배와 성례를 성실히 참여하며 교회의 가르침과 그리고 치리에 순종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아, 마찬가지로 우리 회중들에게 다시 한번 어, 서약함, 어, 서약을 어, 질문을 어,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부르시어 온 민족을 제자로 삼고 그, 그들에게 세례 안에서 은혜의 선물을 주십니다. 이 성례전을 증언하고 축하하는 여러분은 곧 세례를 받게 되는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동광교회의 교인으로 이렇게 살아갈 때에 사랑과 후원과 돌봄을 베풀기로 약속하십니까? 네. 네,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앉으시기 바랍니다. 무릎을 꿇고 저를 제단을 바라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송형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최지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최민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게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아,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중들을 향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오늘 여기 송영주, 최지수, 최민규 어, 형제 자매가 아, 세례를 받고 우리 교회의 세례교인 그리고 공동의회의 회원이 되었음을 저는 아, 이 교회의 당, 당회장으로서 담임 목사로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과 또 사도들의 전통을 받아서 어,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어, 예, 세례를 받은 송영주, 어, 최지수, 어, 이 두 분은 부부입니다. 그래서 어, 결혼한 날도 당연히 같고요. 그리고 어, 세례를 받은 날도 같은 날이 되는 특별한 그 인연이 있습니다. 이 부부의 삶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그, 어, 위로와 그리고 인도하심, 그 사랑이 늘 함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최민규 형제를 기억하셔서 어, 아직은 젊은 나이지만은 믿음으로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런 큰 믿음의 기둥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항상 기억하시면서 어, 권면하시고 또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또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견신례가 남았습니다. 견신례는 아, 유아 세례를 받았던 우리 자녀들이 자라서 스스로의 신앙을 온 교회 앞에 고백하는 거룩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예식입니다. 견신례는 부모의 신앙에 의지했던 어린 시절을 지나서 이제는 자신의 의지와 인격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확인하고 교회의 완전한 회원으로서 모든 책임과 권리를 부여받는 예식입니다. 이 시간 아, 견신례 또는 입교식을 하게 되는 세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은 유지훈, 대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와주세요. 유지훈, 네, 크게 대답해야 돼요. 네, 복장 소리가 작으면 안 됩니다. 네, 은윤아, 네, 그리고 손민찬, 네, 순서대로 서주세요. 자, 견신례는 이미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 세례 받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는 부모의 입이 아닌 자기의 입으로 신앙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창조주로 믿으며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고 성령님을 보혜사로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십니까? 네. 여러분들은 유아 세례 시에 부모가 했던 서약을 이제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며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로 약속하십니까? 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정회원으로서 예배와 성찬에 성실히 참여하며 교회의 평화와 연합을 위해서 힘쓰고 자신의 은사와 재능을 들여서 교회를 섬기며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어, 자리에서 어, 무릎을 꿇고 어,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이 세 명에게는 어, 세례가 아니고 축복기도, 안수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녀 유지훈, 은유나, 그리고 손민찬이 온 교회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였나이다. 이들에게 성령의 일곱 가지 은사, 곧 지혜와 총명, 모략과 재능, 지식과 경외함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들이 세상의 유혹 앞에서 담대하게 하시고 교회를 섬기는 충성된 일꾼이 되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선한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네, 그리고 돌아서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교회의 당회장이자 담임 목사로서 어, 유지훈, 은유나, 손민찬 이 세 분이 어, 우리 교회에 이제는 유아세례 교인이 아닌 완전한 입교인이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어, 선포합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꽃을 내려놓고 나오시고요. 오늘 세례 받으신 분들과 견신례를 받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앞으로 나와서 서십시오. 꽃을 내려놓고 나오세요. 들고 계시고요. 잠깐. 네, 아니 저를 바라보고 이렇게 서십시오. 오늘 이제 아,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 아, 전체 교인의 그 성찬식은 없지만은 아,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게 됩니다. 유아 세례를 받으신 분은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아, 아기가 성찬을 받기에는 네. 자, 주님께서 친히 말, 마련하신 식탁이 여기 있습니다. 이 식탁은 저희 것도 우리의 교회의 것도 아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의지하고 이웃과 화평하며 새로운 삶을 살기 원하는 모든 이들을 이 자리에 초대하십니다. 오늘 특별히 세례를 통해 그리고 견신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의 새 가족들을 기쁨으로 환영합니다. 이 식당에서 주님을 만나십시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찢기신 자신의 몸을 생명의 빵으로 주시며 이 권세 있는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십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언약의 피를 용서의 잔으로 주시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함께 하시겠다는 그분의 약속을 인치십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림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우리의 기쁨이요 구원이옵나이다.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이 성찬을 통해 우리에게 자신을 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의 모든 천군 천사와 땅의 모든 성도와 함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오 자비로우신 주님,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이 빵과 잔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이것을 먹고 마실 때 우리를 위해 찢기시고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 참여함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떡은 하나요, 어, 우리 많은 사람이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이 떡에 참여함입니다. 이 잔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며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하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이제 에, 세례를 받은 후 또 견진례를 받은 후 첫 번째 성찬에 참여하겠습니다. 어, 오늘 견신례를 받으신 분들부터 예, 앞으로 나오세요. 예, 견신례 받으신 분들부터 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받아서 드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마시세요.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다음으로 오늘 세례를 받으신 세 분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네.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임재의 주님, 이 거룩한 식탁, 식탁을 통해 우리를 영적으로 먹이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이며 영원한 나라의 상속자이심을 확신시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받은 이 힘과 확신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발걸음으로 되게 하시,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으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시겠습니다.